야옹이 자동 급수기 추천드립니다. 가성비 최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덤 애완동물 고양이 자동물 디펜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흐르는 물을 통해 애완동물에게 신선한 물을 제공해주는데 무소음 순환 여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요. 세라믹 재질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튼튼하며 물 디스펜서로 사용하기 편리해요. 플러그 유형은 우리에게 맞춰져 있고 전원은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애완동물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로제코 스테인레스 스틸 고양이 자동 급수기 분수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고양이나 개, 그리고 다른 반려동물들을 위한 물 디스펜서 액세서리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튼튼해요. 또한 소음이 전혀 없어요. 물 용량도 엄청 커서 자주 갈아주지 않아도 되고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체해주면 물이 항상 깨끗해요. 고양이들이 물을 잘 마셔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또한 설치도 간편하고 세척하기도 편리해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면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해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.